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CONL 뭐 오늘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주말 동안에 많이 올랐었죠. 예, 약간 좀 코인이 확실히 그 삼십이 퍼센트가 물론 이건 미신입니다. 근데 어쨌든 참 기똥차게도, 예, 이 비트코인 기준으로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을 때, 아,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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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했더니 지금 잘 가, 아, 삼십 분 봉이구나. 지성, 지성. 일 봉으로 봤을 때, 아, 주봉으로 봐야 되나? 지성, 지성. <laughs> 야, 이거 이렇게 했을 때, 어, 이거를 또 이렇게 재현을 한번 했더니, 어, 지금 많이 올라온 이런 모습인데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, 이때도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던데, 이번에도 삼십이 퍼센트 떨어지고 나서 지금 밑꼬리 길게 달고 지금 좀 떨어지고 있기는 하나, 뭐 이건 알 수 없는 거야. 어차피 코인이라는 세계는. 근데 뭐예요? 어쨌든 쌀 때 사면은 무조건 돈을 버는 거니까, 예, 그의 덕분에 어쨌든 좋게 시작은 하고 있긴 합니다만, 사실 여러분 아침에 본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침 훨씬 좋았어요. 아침에는 이거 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습니다. 예. 근데 어쨌든 결론, 지금 CONL 뭐 들어와서 전혀 나쁠 게 없다. 근데 오늘은 들어올 건 아니죠. 예, 음봉이 아니잖아. 무조건 마이너스일 때 사서 플러스일 때 파는 거다 라는 그 뭐랄까 새로운 패러다임을 고집을 해야 돼. 예, 주꿈이도 지금 연습 중인 사람인 거고, 그냥 오늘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는 날. 아, 왜냐면 또 이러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붕 하지 말라면 없잖아. 그거 계속 말하지만 이 십 달러 아래는 신의 자리입니다. 신의 자리예요. 만약에 십 달러 아래가 왔다, 와, 크게 들어가야지. 예, 한 이천, 삼천까지도 넣을 의향이 있습니다. 십 달러 아래까지 간다면. 뭐 여튼 뭐 그거는 뭐 그때 가서 와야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. 어, 지금 약간 밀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, 일단 뭐 거시적인 내용들을 잠깐 말하자 하자면은 아까 영상에서 좀 많이 말했으니까 짧게만 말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씨피아이를 어쨌든 지금 결론적으로 깜깜이식으로 하겠대요. 왜냐면은 지금 그 뭐야 정부가 마비돼 있었잖아. 그래서 이제 시월 달 그 결과값이 제대로 안 나왔단 말이야. 어, 그래서 이거 소급 적용하냐 마냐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소급 적용 안 하고 그냥 넘어가겠다 이거야. 어, 근데 씨피아이 발표를, 아니 씨피아이래. 근데 그러면 씨피아이를 지금 보지 않고, 물론 피씨이가 더 중요하기는 해요. 피씨이가 내가 옛날에 많은 표현했던 건데, 이 불심, 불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심지, 어, 이 핵심, 근원, 이게 피씨이거든요. 근데 솔직히 여기까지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예전에 이거 말을 많이 해갖고 내가 여기까지 기억나는데 뭐 그 자세, 그 이유는 기억이 안 납니다. 근데 그거 어쨌든, 예, 결론적으로 이 깜깜이를 이렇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, 예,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졌다는 거예요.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높아졌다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FedWatch인데, FedWatch가 지금 오, 지금 현재 삼 점 칠오에서 사 점 영 사이인 이 금리가 어떻게 되겠다는 소리예요? 떨어진다는 겁니다. 예, 떨어지는 거예요. 떨어지는 게 지금 칠십일 퍼센트, 칠십일 퍼센트, 그냥 그냥 베이비 스텝이라고 하죠. 그냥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떨어뜨릴 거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다. 정말 장난 아니고요. 불과 한 일, 이 주 전만 해도요, 거꾸로였어요. 진짜로. 거꾸로까지 아니고 어쨌든 여기가 더 높았어. 이게 동결이란 말이야, 여기가. 아, 근데 그게 지금 많이 바뀌었고, 그러면 이제 만약에 십이월 팔일 날 그 에프오엠씨 회의 열릴 거거든요. 그때 이제 구일 날 발표하려나? 근데 아무튼 그때 동결을 만약, 아니, 동결이 아닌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은 좋을 수 있겠죠. 좋을 수 있겠죠.
그리고 트럼프도 원하는 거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일단 거시적으로 좀 봐야 될 상황인 거고, 비트코인도 반응합니다. 어, 얘도 금리 같은 거에 반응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되면은 얘 오를 거예요. 어쩌면은 이번 큰 하락은 이번에 저번에 금리 동결했었나? 그랬던 걸로 기억하기도 하는데 뭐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좀 재밌는 기사가 있어갖고, 예, 부자 아빠 그 뭐 가난한 아빠인가 뭐 이거 했던 사람이, 예, 지금 십오억 간다고 했는데 정작 본인은 하락장서 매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너무 야, 이게 이 사람을 욕할 게 아니라 어차피 이거 하고는 딴 걸로 했다고 하거든. 순수센터랑 뭐 오 개 광고 사업 했다고 하거든. 근데 내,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이 전량을 팔았으면 욕먹을 수 있어도 일부 판 거야, 일부. 근데 그건 안 나오더라고. 얼마나 판 건지까지는 나오진 않는데, 아니 자기가 일부 팔 수도 있지. 이 사람 여러분 평단 지리더만 팔백팔십만 원인가 그때 샀더만. 여기 보이죠? 개당 육천 달러에 샀던 비트코인이라고 했잖아. 아니 그러면은 좀 팔아도 저, 야 진짜 좀 팔아도 되지. 어 그냥 그래서 이때 좀 팔았다. 잘했다. 어차피 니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이. 그러니까 이게 이, 그, 그게 장점이라니까. 우리가 지금 코인베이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이렇게 낮은 가격에 일단 모아가면 물론, 물론 이거 십 달러 아래까지 갈 수도 있고 이건 신의 자리지만, 근데 뭐 이거 알 수 없는 거잖아. 이거 십 달러 아래 가 있지 안 가 있지는 우리 알 수 없는 그 뭐랄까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가면은 뭐 전혀 나쁠 게 없지. 여기 십 달러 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, 여러분들이 손해가 그렇게 안 크잖아. 칠 점 구육에 십칠 점 구육 하면 되나? 사십사 퍼센트 손해라고. 어, 이거 십 달러가 가도. 십 달러 가서 존나 물 태워봐. 그럼 한 십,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뭐 만들 수 있어, 마이너스. 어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. 근데 누군, 누구나 그러지. 아, 아니야, 잠깐만. 나는 여태까지 기다릴 거야. 내가 사실 그 글을 하나 본 적이 있었어요. 여태까지 기다린다고. 어. 근데 기다리면 최고지. 그 와주면 최고지. 근데 하필이면 안 와주면 진짜 슬프잖아. 주꿈이랑 이거 쏙스를 잠깐 같이 즐겼던 사람들이라면 기억할 거예요. 이 쏙스 주꿈이가 얼마였어요? 이거 팔 달러에 들어가려고 했었죠. 팔 달러에 들어가려고 했었어요. 잤어요. 이날, 이날이었을 거예요. 이날이 아니고 월봉이구나. 팔 달러에 들어가려고 내가 걸어놨었는데, 이, 이, 이때, 이쯤일 거야. 몰라, 나도 기억은 안 나는데, 팔 달러에 걸어놨었는데, 팔, 위, 그 위에 있었거든. 뭐, 잠깐만요. 여기라고 해보자. 그러면은 아마도, 뭐, 이날이거나 뭐 이랬거나 뭐 모르겠어. 근데, 이게 내가 자, 이게 장중에가 아니고 프리장에선가 팔 점 일이까지 떨어졌었어요. 팔 점 일이. 근데 살까 말까 고민했거든. 어차피 팔 달러랑 이거랑 해봤자 엄청 일 점 오 퍼센트 차이잖아. 어. 근데 참았지. 팔 달러 아니면 안 산다. 어. 근데 이거 날라갔죠. 예, 팔 달러, 저 팔 점 일이에만 샀어도, 팔, 뭐, 구 안에서만 샀어도 다섯 배 먹을 수 있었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지금 이거 많이 떨어진 건데 이건 아직 들어갈 거 아닙니다. 얘는 세 배수이기 때문에 더더욱 신중하게 해야 돼요. 주꾸미가 하고 있는 레버리지들은 지금 이 배수란 말이야. 이 배수는 물려도 여러분 탈출 쌉 가능입니다. 기다리면은 좋은 종목 샀다는 가정하에. 근데 삼 배수는 물리는 순간 이거 진짜 머리 아프거든. 머리 아프단 말이야. 특히 이거 숏으로 물렸지 못 나와. 어. 아무튼 그런 말을 드리고 싶었고, 그래서 내가 이 말을 왜 했냐? 아, 아무튼 그렇다. 그래서 지금 뭐 들어오는 거, 그거 주꿈이보다 이득이에요. 주꿈이 다시 말하지만 이거 평당 기억 안 나는데 이십사 달러인가 그래. 어, 이십사 달러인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보면은 주꿈이보다 엄청나게 이득이 큽니다. 얘다 파이서 거의 한 이십육 퍼센트 저보다 더 싸게 사는 거고, 여러분들이 십칠 점 팔이에서 이게 나 지금 육십 달러가 목표가니까 십칠 점 팔이 하면은 삼백삼, 이게 한 이백, 이 점 삼 배, 사 배 정도? 아, 삼 점 사 배라고 해야 되나? 어, 어쨌든 이 정도 돼요. 백만 원이면은 삼백사십 먹는 거죠. 주꾸미는 육십 돼봤자 얼마야? 일 점 오 배인가? 백오십오밖에 안 돼요. 백오십오밖에 안 돼서 나는 뭐 백만 원, 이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. 근데 이게 약간, 아, 유혹하는 것 같기도 하다. 근데 자, 다시 말씀드릴게요. 어, 정정. 무서우면 하지 마세요. 무서우면 하지 마시고 차라리 일 배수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고, 근데 솔직히 일 배수 할 바에는 나는 안 하긴 하는데 이거 아니잖아. 코인 아니냐? 이거 픽 코인이었던 것 같은데 코인 아니야? 맞, 맞지 않나? 그렇죠. 코인베이스 글로벌. 아, 야, 뭐, 아, 근데 자리 이쁘다. 아, 이런 자리 이쁘죠. 여, 여러분 일 배수 자리 되게 이쁘다 자리. 야, 뭐 보기 나름인데 이게 좀 그거 보기 나름인데 저항, 저항, 저항. 여기서 지지 받아야죠. 여기서 지지 받은 적도 있고 지지 받아야죠. 근데 왜 무너질 수도 있는 거지만 그건 더더욱 더 기회가 오는 것 뿐이고. 근데 다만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코인이 여기서 더 조정이 온다? 모르겠어요. 근데 코인은 조심해야 될 게 이천이십팔 년일 것 같아. 그 양자컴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뭐 그런 얘기 했더라고. 그 이더리움 창시자인가? 뭐 아무튼 이천이십팔 년이면은 그 암호 해독될 수 있다고 양자컴에 의해서. 근데 뭐 그, 그때까지 이거 갖고 있을 이유는 없으니까. 근데 그때 만약에 진짜 해독돼 버리면 이제 좆되는 거잖아. 그거 이제 코인은 영원히 버려야죠. 아니면 이거 숏 걸어야지. 코인 숏은 없나? 이거 있을 것 같은데. 네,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